쟤도 북행 같다.
와우, 달리고! 우, 느낌 오지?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안녕하세요.
탱커 잡으셨네?
힐러 아니세요?
아, 저 딜 오늘 안 맞아가지고 잘.
아,
잘하시는데 딜러.
적의 공격까지 30초.
공격됐을까?
공격력을
솜브라 개재미지.
힐러 잡아주세요.
아, 이러면 딜이 안 나오지 않나?
제가 최대한 파르시 할게요.
신나게 치료해볼까?
4, 3, 2,
응?
바꿨어요, 바꿨어.
공격이 시작됩니다.
가고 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적을 발견했네.
뭐야, 트레이서 있어? 아, 여기서 트레이서 왜 이렇게 많이 해?
그래, 지금 파라랑 싸우고 있어요.
예.
뒤로 내려갈게요.
윈스턴 지금 올라왔어요, 2층으로. 그래, 지금 뒤돌고 있어요, 계속.
이게 내 비트야.
두분 있는데 힐이 모자르네요. 어우, 너무 잘 녹는다. 포커싱
내가 힐러 두 명 다 못 잡고 있어요.
우리 아무도 없어.
뭐야.
저희 포커싱 너무 심해요, 지금.
다 죽어 있었네. 딴 걸로 바꿀까?
솔저? 고?
아, 다시 가자고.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리야 공백이에요. 메르시 컷. 자리야 공몇.
저기 루시님 쪽으로.
라인 뒤로 와요.
지금 트레 돌았어요.
라인 뒤로 와요.
트레 필.
무슨 너무 오셔.
트레 빠졌어요. 아, 맥크리 잘 쏘는데?
왜 이렇게 잘 써요?
원숭이 컷.
석양 어디에요?
정면, 정면.
그러면
석양 컷.
자리야 궁 썼을 때 됐어요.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나 다운, 아나 다운.
메르시 한 대, 메르시 컷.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트레 뒤에 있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트레 뒤에 있어.
어우, 아프다. 맥크리 진짜 잘 쏘네. 한 번 떴는데 그걸 잡았어? 뭐 돈 소리 들려요.
오, 제대로 놀아보자.
Nice, nice, nice.
모모님 솔로 하신대요?
트레이서 2층.
파라.
아나 왼쪽 입구 쪽. 왼쪽 입구 하나. 트레 뒤로 돌아요. 오른쪽 뒤.
파라, 파라, 파라.
뭔 대가리를 그렇게 잘 맞춰.
아, 사람 살려! 그래, 진짜 졸라 놀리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리야 컷. 아, 호응 안 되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트레 뒤에.
트레 내가 볼게. 트레 필.
윈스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짐. 필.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파라, 일로와.
원숭이 필이네. 아이고. 메르시 보성인.
왼쪽 윈스턴.
정면 자리야. 오른쪽 윈스턴.
윈스턴 오른쪽 빠졌어요. 오케이.
윈스턴이 나본다.
윈스턴 거점 화물.
역시 잘하시네요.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석양 왼쪽, 정면 왼쪽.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석양, 그 정면, 정면 석양.
정면 오케이. 아이고.
아, 역행 못 썼다.
저희 딜러 한 명 잘렸어요.
위도우 있어요. 윈스턴 뒤에.
큰일 났다.
라인이 윈스턴 뒤에.
아이고, 도망갈 데가 없어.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아, 너무 나갔나? 뭐야, 위도우 뜬?
뒤로 뺄게요.
위도우 아까 떴어.
위도우 있다, 위도우 정면. 2층. 2층이란다, 저거. 어디야, 저거.
윈스턴 잡아요, 윈스턴.
아니, 저희 저거 해야 돼요. 저희 뭐라 그래. 다시 뭉쳐야 돼요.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나이스.
윈스턴 필. 아, 위도우, 씨, 새끼 저 뒤졌다, 저거.
아이고, 위도 잘 쏘나. 큰일 났다.
1대1, 1대1 뜨자.
라인이 뒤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위도우 서열정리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와, 우리 젠야타.
들어가야 돼요, 윈스턴. 위도우 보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우리 위도우한테 좋아 좀.
위도우 빠졌어, 밑으로.
누가 큰일 났다.
아, 뭐야, 저거. 메르시하고 위도우가 같이 붙어있는데요?
빠지, 살짝
맞네.
위도, 윈스턴 보자.
빠졌다가 들어가자.
아니, 아직 괜찮아요.
위도 왼쪽, 왼쪽.
위도 왼쪽 봐야 돼요. 왼쪽, 왼쪽. 알렌님 왼쪽. 나 진짜 무서워서 못 가겠다. 조심하세요.
위도 어디요?
자만은 조잡한 방패라.
라인이 넘어가셨어요. 라인님 돌아와요.
위도 없는데?
왼쪽, 왼쪽.
아이고, 저희 위도 아이고.
다 갔다, 갔다.
위도 찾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헤이.
아, 윈스턴 미친 새끼.
아, 과감하게 버렸어야 되는데 힐해준다 쫓아갔네요.
너무한 애에 들어갔네. 아무도 없네. 같이 가죠, 그냥 같이.
네, 빼셔야 돼요. 빼실 수 있나요? 어.
그냥 다 같이 가자. 기다려.
라인님 가지 마세요. 위도 뒤에요. 라인님 뒤에요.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
이도 위치 좀 말해주세요.
위도 위치 오른쪽, 오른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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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네, 걸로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크.
흑현 정면인가요?
정면 2층.
아, 뭐야, 저거. 아, 방벽 보소.
잠깐 저거 들어가야 되는데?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잠깐만, 다 어디가? 들어가야 돼.
아, 맥크리 2층.
위도 다운.
네. 화물 봐야 돼요, 이제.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아, 트레서로 바꾸려고요. 비빌 수 있는 걸로.
남은 시간 60초.
평온을
아이고, 기다릴걸. 짐승, 짐승. 이쪽으로. 지금 2층, 아이고.
아나컷.
시간이라도 다 뺍시다, 우리 시간이라도.
2명 동시 처치.
아, 위도 뒤에요. 위도 뒤에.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
남은 시간 30초.
그대야말로
뭐야.
위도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위도 편하게 프리딜하고 있는데 잡을 수가 없는데, 이거?
시간 빼야 돼, 시간 빼야 돼, 시간 빼야 돼, 시간.
고요를 체험하시오.
아이고. 최대한 비빌게요. 15초.
위도 컷. 아이고야.
시간 빼야 된다니까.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아, 10초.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네.
3딜에서 그냥 확 밀어버리죠. 3딜에서. 1탱에.
저는 괜찮아요. 딜이 근데 부족. 저기 라인 같은 거 나오면 피곤해지지 않을까요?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는 법.
집에 왔네. 빵집에 들러야겠어.
Heal pack 해킹해놓은데 알려드릴게요.
수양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아군이요.
드세요.
확실히 수비는 한 번 리스폰 꼬이면 후루루루루 밀려가지고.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 시작까지
어,
다 따로 가니까.
30초.
네. 분명 잘 먹고 있었는데.
겐지 있어요.
부드럽게. 아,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
<laughs>
역시 폐인이야.
에, 인정. <laughs>
5, 4, 3, 2, 1.
아, 네. 리퍼가 탱커 놓기엔 짱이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 이게 내 비트야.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네, 아나 제가 프리.
저 자리야요.
저격수다. 계속 움직여.
네.
우선 저 뒤로 갈게요.
아이고, 윈스턴 뒤에. 윈스턴 때려주세요. 나이스 잘.
저 왼쪽 그 뭐지?
겐지 뒤에.
Heal pack 그 큰데 해킹해놨어요.
위도우 위도우 뒤에.
위도우 있어요 또?
뭐야?
아유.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위도 없는데 아무도?
위도우, 위도우 아래쪽, 뒤쪽이다.
아, 위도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아련님이 막 하러 갔어요.
아, 내가 마크 할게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좀 밀어요.
신나게 달려보자고. 오, 가까이 오시겠다.
아, 위도 어딘지 모르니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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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 이게 내 비트야.
1점, 1점.
자빠져라.
아, 위도 저기 위다, 저기 위.
어우, 맥크리 채가 안 차.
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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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또 지금 프리 딜이에요.
위도우. 아.
이도 개피.
아나필. 아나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도 컷.
메르시 개피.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겐지 봐야 돼.
영웅이여,
나이스 컷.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일어나세요.
겐지 컷.
이거 들려?
네, 화물 전.
윈스턴 해킹, 윈스턴 해킹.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필.
진짜 못 날라요. 때려, 때려. 나이스.
위도 봐요, 위도. 하고 있어, 블루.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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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저 지금 그 EMP on이거든요?
위도 위치 알려주세요.
겐지 2층, 겐지 2층.
오케이, 위도 2층 확인.
아파라. 또 저쪽이구나. 아프다.
위도 1층?
아, 겐지 완전 개피.
맥크리랑 돈다. 위도랑 맥크리랑 돈다.
방패 내리셔도 돼요.
위험해요.
이거,
우리 다 뚫렸어요. 알렌.
위도, 위도, 위도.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또. 망했다.
뭐야. 위도 2층.
나이스.
1종. 자리야 해킹.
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EMP
해킹.
나이스.
해킹하고 죽었다.
메르시 잡아, 메르시 잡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메르시 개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 아나.
윈스턴 해킹.
뒤 맥크리.
윈스턴 해킹.
윈스턴 뒤에 뒤 뒤 뒤 뒤. 나이스.
위도 2층, 위도 2층.
할 수 있다.
위도 알렌 쫓.
위도 1층. 2층, 2층.
뒤에 자리야 개피. 필. 자리야 컷.
이따가 필요하면 주겠어.
나이스 컷.
정면 겐지.
위도는 잡고 있어요.
위도 개피. 컷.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치유의 물결, 가동.
장. 네, 리스폰 꼬였어요.
호그 나왔어요, 호그. 호그 나왔다, 호그. 여기, 그 뭐지? 왼쪽 방에 대형 heal pack. 해킹 해놨어요. 그 오른쪽 계단 위에 해킹. Heal pack.
네, 뭐야. 윈스턴 죽었어요.
EMP를 충전하는 중이야.
뒤쪽 조심.
뭐야.
뒤쪽 조심.
겐지 2층, 겐지 2층.
뒤쪽 조심. 윈스턴 위도 위도 위도.
뒤에 위도 있어, 뒤에.
정면 로드.
위도 개피.
아이고.
아, heal ban, heal ban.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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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겐지 프리딜.
겐지 해킹, 겐지 해킹.
에스팅.
느낌 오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아이고, 저 죽겠네요.
뭐야, 이거 호그가 여기 왜 있냐.
뺄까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나 EMP 찼어요.
네, 빼고 다시 갈게요.
돌아와요, 다시.
위도
아, 위도우 궁 썼다.
위도궁, 위도궁.
궁 썼다.
위도우 궁, 위도우 궁.
갈까요? 어? 잔다.
위도우 궁 뺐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네.
오우씨, 깜짝이야. 위도 왼쪽이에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있어봐.
로드. 그래, 빠졌어요.
템포 빠르게. 오, 가까이 오시겠다.
위도 2층, 위도 2층.
EMP 쓸 거야, EMP. EMP, EMP.
메르시 죽었어요. 나이스.
라인, 라인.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개피, 겐지 개피. 겐지 필.
계속 위에 붙어주세요.
영웅이여, 일어나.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나 필, 아나 필.
메르시 살릴 수 있어.
아나 호그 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겐지 뒤에, 겐지 해킹.
화물 뒤에 라인.
왜 위도 바뀌었어? 위도, 위도.
아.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아유. 까지 휘둘리는구나.
볼륨업. 아무도 날 못 막아.
어이.
아이고야.
치유의 시간이다.
누나 지금 니가 위도 하면 안 되는데.
아, 나 원딜이야, 원딜.
딜러가 없다.
아이고.
알겠어. 솔저 바꿀게.
그쪽으로 힐해드릴 수 없어. 또 뺄게요.
느낌 오지?
인선, 아니, 라인 뒤로.
부드럽게.
라인 개필.
화물에 겐지.
응? 위도 보신 분?
이거, 메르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씨.
화물에 손을 얹고 자, 움직인다.
아.
인선 가자.
지금 밀어야 돼, 지금 밀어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가고 있어요. 라인 개피. 오케이, 라인 컷. 아나 어디있지?
볼륨 최대로.
어, 호그.
호구 잡아, 호구 잡아, 호구 잡아.
쟤네 위도 빠졌어요?
아, 나 죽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트레, 뒤에 트레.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제대로 놀아보자.
메르시 필. 뒤에 메르시 필.
메르시.
화물에 라인, 화물 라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종 점수 2대 3.
속주로 가자.
패배.